하는 반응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선 산화, 산소로 우리가 산화하는 반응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거든요. 자, 산소로 설명하는 게 있고요. 또 수소로 설명하는 게 있고 또 전자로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일단 참, 음, 이렇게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어, 산소, 그 다음에 수소, 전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산화, 그 다음에 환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산화라는 것은 산소를 얻는 겁니다. 환원은 산소를 잃는 거고요. 어, 산화는 수소를 잃는 거고요. 수소를 얻는 거고요. 산화는 전자를 잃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환원은 전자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바로 이 세 번째 거고요. 우리가 산소가 포함된 반응식이거나 또 수소가 포함된 반응식 같은 경우는 위에 이 두 경우로 산화환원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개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산소를 얻는 반응, 금방 산소를 얻는 반응을 우리가 산화라고 했고요. 산소를 잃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잘, 잘 보면 씨유오 산소가 있다가 없어지죠. 그럼 환원이고요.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산소를 이렇게 얻게 되죠. 그러면 산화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자신이 환원되는 물질을 산화제라고 하죠. 자, 산화제의 의미는 자신은 환원되고 옆에 있는 물질을 산화시키는 것을 산화제라 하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자신은 산화되면서 옆에 있는 물질을 환원시키죠. 그래서 얘 같은 물질은 환원제라고 합니다. 따라서 산화제, 환원제는 반응물에서 찾을 수 있겠고요. 어, 환원되면 산화제고요. 산화되면 환원제입니다. 잘 알아둡니다. 자, 그리고 산화와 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고요. 산화환원 반응에서 산소를 얻는 물질이 있으면 반드시 산소를 잃는 물질이 있겠죠. 따라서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 자, 산화와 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납니다. 아까 음, 전자의 이동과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전자를 잃는 반응, 여기 보면 전자를 잃죠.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라 하고요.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구리하고 어, 황산구리와 아연에 대해서 한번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수용액 속에서 이렇게 사실은 이온으로 존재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요, 아연하고 구리 중에는 아연이 전자를 잃기가 더 쉽습니다. 아연이 구리보다 전자를 잃기 쉽다. 자, 이것은 금속마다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이게 중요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걸 외울 필요는 없지만 반응을 보고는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아연하고 구리 중에는 아연이 반응성이 좋고요. 그래서 금속 같은 경우는 반응성이 좋다. 그 다음에 전자를 잃기 쉽다. 그 다음에 산화되기 쉽다. 그 다음에 양이온이 되기 쉽다. 이게 다 같은 의미입니다. 자, 금속인 경우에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잘 보면 아연이 아연이가로 되죠. 이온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전자를 두 개 잃었겠죠. 그래서 전자를 잃는 것을 산화라고 그러고요. 반드시 전자를 잃으면 이것을 받는 놈이 있겠죠. 자, 얘가 전자를 받아서 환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반응을 구경꾼까지 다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반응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구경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굳이 쓰자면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고요. 얘가 solid죠. Solid란 얘기는 이제 석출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반응이 끝난 다음에 이 구리가 붉은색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연판에 붉게 이렇게 구리가 달라붙어 있어요. 여기 보면 구리가 보이죠? 씨유가 보이고요. 여기는 아연이 있었는데 아연이 아연 이가로 되고요. 구리 이가가 구리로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한번 반응을 볼까요? 자, 밑에 반응은 또 다르죠. 구리하고 어, 은인데요. 누가 반응성이 더 좋으냐 하면 구리가 더 좋습니다. 어, 누가 더 좋은지는 반응식을 보고 판단하면 되지, 처음서부터 아, 구리가 은보다 반응성이 좋다, 이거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조건에 주어지던가 아니면 반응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요. 지금 구리가 구리 이가가 되었죠. 그러면 얘가 산화가 되었고요. 어, 아까도 말했지만 금속에서 산화가 되는 금속이 반응성이 좋은 금속입니다. 그래서 반응성이 지금 구리가 은보다 좋고요. 그 다음에 은은 이렇게 석출이 되죠. 자, 그래서 반응성이 자, 좋지 않은 거, 자, 석출되는 거는 반응성이 나쁜 거, 그죠? 나쁜 금속이 어, 석출이 되고요. 그래서 환원이 되겠죠.
자, 산화하는 반응의 동시성 때문에 전자를 잃은 게 있으면 반드시 전화, 전자를 얻는 게 있고요. 주고받는 전자의 개수가 똑같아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이제 아연하고, 자, 그러면 아연하고 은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럼 아연은 아연 이가가 되겠고 은은 이렇게 이제 석출이 되는데요. 자, 문제는 뭐냐? 얘가 얘로 될 때는 두 개의 전자를 잃고요. 얘가 이렇게 될 때는 전자를 하나 얻죠. 근데 얘들은 항상 동시성이기 때문에 여기에 두 배를 해줘야지만 이동한 전자의 개수가 똑같겠죠. 따라서 정확하게 적자면 두 배의 에이지 플러스, 그 다음 아연 이가 두 개의 에이지, 어, 이렇게 됩니다. 자, solid 되고요. 얘 solid, 이런 것들은 aqueous, aqueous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산화수의 변화와 이제 산화와 환원인데요. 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산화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산화수에 대해서 자세한 건 다음 시간에 하고요. 어떤 물질에서 각 원자가 어느 정도 산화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가상적인 전하다. 자, 이게 어떻게 아느냐 하면 어, 전기 음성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일단 이온 결합 물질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을 때요. 자, 금속의 전하량과 같습니다. 우리가 Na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가죠. 그 다음에 Cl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가. 그래서 각 이온의 전하량과 같습니다. 만약에 엠지씨엘 투죠. 그럼 얘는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엠지가 갖는 전하량은 이 플러스고요. 씨엘은 두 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죠. 이 두 개. 그래서 이 값을 합치면 제로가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음, 공유 결합, 자, 그, 그러면 엔에이에이치가 있다, 그죠? 얘가 플러스니까 이때 수소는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자, 공유 결합 물질에서 구성 원자 중 전기 음성도가, 음, 자, 뭐, 뭐 한쪽으로, 그죠? 큰 원자 쪽으로 공유 전자쌍이 모두 이동한다고 가정할 때 각 원자가 가지는 전하이다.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지금 이렇게 공유되어 있죠. 공유되어 있는데 사실은 요 한 개는 수소 겁니다. 그죠? 근데 산소가, 산소가 전기 음성도가 수소보다 크죠. 수소보다 크기 때문에 이 수소의 이 전자를 얘가 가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한 개, 두 개 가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고요. 얘는 자, 자신의 것을 한 개 뺏기니까 플러스 일입니다. 전자를 하나 뺏기면 플러스 일이라 생각하고요. 어, 두 개, 저 각각 한 개씩 두 개 얻으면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기 음성도가 산소가 수소보다 크죠? 따라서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 투 오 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 투 오 투는 이런 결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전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 잘 보면요. 자신과 자신은 동등하게 당기고 있기 때문에 이 전자의 치우침이 없고요. 여기서 수소가 하나 당겨오고 어, 한, 한 개만 당겨오죠. 그럼 마이너스 일입니다. 또 여기서 하나 당겨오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 이런 거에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여기서는 전기 음성도가 얘가 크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이고 이건 동등하니까 여기는 또 플러스 일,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반드시 외워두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산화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